안녕하세요, 터치아이입니다. 지지난 영상에 아이들 턱을 많이 써야 되고 충분히 턱을 많이 벌리고 움직이고 힘있게 써야 된다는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근데 그 댓글들 중에 보면은 이제 침 흘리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질문들을 좀 하셔서 그 침 흘리는 그 모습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이들의 언어 발달과 자폐 치료를 위해서 아이들의 모습을 굉장히 많이 관찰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언어 발달과 전반적인 발달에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주의 깊게 들여다봐야 되는 모습이 있고, 그냥 아이들이 발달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지나가면서 그냥 큰 문제 없이 잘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도 있거든요. 근데 터치아이TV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이의 발달에 대해서 좀 걱정도 많고 불안도도 높으셔요. 그렇다 보니까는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으로 평가하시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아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도 걱정이 돼서 이거는 괜찮은 거냐, 이거는 왜 그런 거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죠. 지금 제가 사실 요즘에는 언어특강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분주한데, 그래서 언어특강 준비하면서도 아이들 케이스별로 언어적으로 보이는 다양한 특징들을 정리해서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고, 그럼 그거를 걱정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 그 분류를 해드리고 또 그에 따라서 어떤 솔루션이 도움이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침 흘리는 거는요, 사실 그렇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아이들이 침 흘릴 수 있어요. 어른들도 <laughs> 침 흘리는 경우 있잖아요. 자다가 침을 흘리거나 아니면 뭔가 집중하고 있다든지 이럴 때 침 흘릴 수 있거든요. 저는 기억이 나요. 저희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그 고등학교 때 드럼을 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드럼을 칠 때 집중하니까 이렇게 턱이 내려오고, 턱이 내려오니까 침이 흘렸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거의 흘릴 듯이 <laughs> 그래서 집중할 때 그런 입이 벌어지면서 침이 나오는 모습을 <laughs> 지금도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침을 어떨 때 흘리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아이들의 침 흘리는 행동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 우리가 침을 언제 흘리나요? 보통 뭘 먹으면서 맛을 느낄 때 자연스럽게 침이 나고, 또 군침이 돌 때 또는 막 새콤한 과일을 맛볼 때 자연스럽게 이제 침이 나오죠. 뭐 제가 생물학적으로 이 조음기관이 어떤 작용에서 침이 나오는 거 막 이렇게 복잡하게 말고, 이거 그냥 가볍게 우리가 일상에서 침이 나오는 상황들을 얘기를 이제 해볼 거예요. 그래서 군침이 돌거나 그런 이제 맛을 느낄 때 당연히 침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뭐 않더라도 우리가 혀를 이렇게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침샘이 자극이 되면서 침이 나옵니다. 또 언제 나오냐면 울 때, 그리고 하품할 때 또 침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운동을 하잖아요. 운동을 할 때 입을 벌리면서 호흡을 하니까 입이 건조해지다가 이 건조한 것들을 이제 침이 촉촉하게 해주려고 또 자연스럽게 침이 나요. 운동할 때도 침이 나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침을 흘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침이 나오니까 침을 흘리는 거예요. 근데 침이 왜 나올까? 아이가 먹을 게 있는데 그게 군침이 돌아서 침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눈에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알게 모르게 혀를 많이 움직이고 있어서 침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저보다 한 살 많은 친언니가 이제 뇌성마비 장애가 있다고 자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저희 언니는 이렇게 근육 조절이, 미세한 조절이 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혀 움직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혀 움직임이 많다 보니까 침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짜장면 먹을 때 보면은 그 짜장 소스가 끝날 때까지 좀 걸쭉한데, 저희 언니는 침 분비량이 많으니까 그게 이렇게 액체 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중에 짜장면 먹을 때 그냥 깔끔하게 먹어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국물이 흥건해지는 사람도 있고, 그거 알고 계시죠? 그 침이 그 이제 짜장 소스를 분해시켜서 이제 물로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언니는 혀 움직임이 많아서 침 분비가 좀 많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막 숨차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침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침을 흘리는 게 어떤 상황인지를 좀 볼 필요가 있고, 침은 나올 수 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침이 흘리는 거는 침이 문제라기보다는 이 침이 흘리는 거를 느껴서 암하고 입술을 다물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입술의 운동 능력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침이 우리도 뭐 자다가 또는 뭐 집중하다가 이렇게 흘릴 수 있어. 그럼 그 느낌이 나니까 하죠. 중고등학교 때 많이 경험하시죠. 이렇게 잤어. 근데 졸다가 침이 나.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쵸. 그 감각을 통해서 우리는 침이 흘리는 거를 막기 위해서 입술을 다물어서 조절을 하죠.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 중에는 입술 근력을 좀 많이 사용 안 해서 입술을 다무는 그런 힘이 좀 약하거나 그냥 입술을 늘 좀 벌리고 있거나 하는 경우는 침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 다음에 우리도 뭔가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거에 강하게 집중하거나 강하게 그쪽으로 주의가 쏠려 있으면은 침이 흘리더라도 그거를 캐치가 좀 늦어지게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게 아니어도 보통 정상발달 아동들 중에도 그 영유아기 때는 좀 침을 흘리는 모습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혀 움직임도 많고 또 이제 한참 먹을 걸 먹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맛도 느끼고 군침이 돌고 또 먹으면서 침이 돌아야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 안에서 침이 많아지고 흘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아이가 혀 움직임이 많구나, 우리 아이가 맛에 의해서 이제 군침이 돌고 그래서 이제 침을 흘리는구나. 근데 우리 아이가 입술 운동 능력이 조금은 더 필요할 수 있으니 입술 이렇게 쭉쭉 당겨주는 그런 오리 꽥꽥 꿀꿀 이러한 동물놀이도 해주고 얼굴 마사지도 해주면서 이런 입술 운동이 원활해져서 침이 흘리는 거를 느끼고 잘 암 다물어서 조절할 수 있게 그런 놀이를 통해서 경험을 시키면 되겠구나. 그래서 혹시 아이들 중에 침 흘리는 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운동 기능이 너무 떨어지고 근긴장도가 약해서 늘어지거나 또는 불필요하게 막 강직이 일어나거나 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뭐 몸 쓰는 것도 괜찮고 이제 말도 어느 정도 연령에 맞게끔 하고 또 놀이터 가서 놀고 하는 거 전혀 문제 없는데 가끔 침을 흘린다. 그럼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자폐 성향이 있는 것과 침 흘리는 거는 조금 연관성이 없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아이들, 자폐 성향이 있는 아이들 봤지만 침 흘리는 모습이 있는 친구들은 사실 일반 아이들 중에 침 흘리는 경우보다는 더 적었었고, 그래서 침 흘리는 거는 자폐 성향 안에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자폐 특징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아이랑 맛있는 거 먹고 입술 다물면서 입술 운동도 하고 같이 이렇게 뽀뽀하듯이 입술 모아서 놀이도 하고 촛불 불기, 피리 불기, 풍선 불기 이렇게 입술을 모으는 그런 놀이들, 움직임들을 많이 하시면 그 부분은 점점점 좋아지게 될 거예요. 침 흘리는 아이에 대한 고민 조금 해결이 되셨나요? 네. 우리 아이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 있게 기다려 주시는 것도 그 방법이 가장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가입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